믿음이란 것은 이적과 표적을 통해 다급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으로 예수를 믿는 것은 그건 진짜 믿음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여러 문제들이 있죠. 경제적 문제, 건강의 문제, 가정의 문제, 학업과 직장과 이성의 문제, 모든 삶의 문제를 예수님이 해결해 줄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졌다고 해서 그걸 믿음이라고 하진 않아요. 믿음의 본질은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부차적인 것이에요. 이건 타종교를 믿는 사람들도 똑같이 생각하고 믿는 부분입니다. 불교를 믿는 사람들도요, 그들이 믿고 있는 신에게 돈을 달라고 기도하고요, 건강하게 해달라고, 가정을 지켜달라고, 좋은 점수, 좋은 직업, 좋은 자녀 달라고 엄청 기도합니다. 아주 큰 믿음을 가지고 지극정성으로 기도해요. 이건 엄밀한 의미에서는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줄 유일한 구원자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셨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운 생명을 얻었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게 되었다는 것을 믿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그리고 조금 전에 언급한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요구들은 천지의 창조주시며 세상을 통치하신 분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아뢰는 그런 간구고 기도일 뿐입니다. 그래서 혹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이 폐기된다거나 우리에게 주어진 영원한 생명이 없어지지 않을 것을 믿는 바로 그 믿음의 기반에서 나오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그 신실함, 신뢰에서 나오는 부차적인 믿음의 요소들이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해결해 주십시오, 복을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것이요. 그것이 믿음의 본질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